안녕하세요. 힐링요정이에요. 오늘은 장을 건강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잦은 설사, 복통, 변비 등 장이 좋지 않아 수시로 화장실을 가시는 분들도 많고 반대로 변비가 너무 심해서 화장실을 못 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의 식습관, 생활습관을 자세히 살펴보면 육식, 과식, 폭식, 인스턴트 음식이나 스트레스, 신경이 예민하고 날카로운 부분도 있습니다. 채식 식단은 과일, 채소, 견과류, 씨앗, 곡물 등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여 장 건강을 촉진합니다. 특히 채소와 과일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과 소화를 원활하게 하는 역할을 하며 장내 유익균의 증식을 도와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식물성 식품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채식 식단은 식물성 식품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 장 건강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장 건강은 우리 전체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채식 식단은 소화기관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생식과 채식의 의미에 있어서는 어떠한 차이도 없습니다. 채식을 줄여서 흔히 생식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채식이란 채소, 과일, 곡식, 견과류, 해초류 등을 불로 익히지 않고 일체의 가공이나 첨가 없이 자연 그대로 섭취하는 식사법을 말합니다. 열이나 가공이나 첨가 없이 자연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죠. 열이나 가공을 하면 영양분이나 효소 등 몸에 이로운 성분들이 파괴될 수 있으나 채식은 모든 영양분이 그대로 보존된 곧 자연의 생명력이 고스란히 담긴 최상의 자연식입니다. 채식요법이란 고대로부터 전해 내려온 체질 개선과 난치병 근치의 비법일 뿐만 아니라 무병장수의 비결이라는 것을 그동안 많은 의학자, 영양학자들이 연구와 임상 경험을 통해 증명한 바 있습니다. 채식이란 말 그대로 살아있는 음식, 생명력 있는 음식을 말합니다. 유기농으로 재배한 싱싱한 채소나 곡식, 과일, 해초류, 견과류 등을 불로 조리하지 않고 날것 그대로 먹는 것이죠.
채식 식단은 잎과 뿌리로 균형이 맞춰진 야채가 중심이며 여기에 생곡식가루, 해초류, 과일, 견과류를 곁들여서 먹습니다. 채소와 생곡식, 생과일 등에는 햇빛에 의한 광합성 작용으로 만들어진 엽록소가 많기 때문에 체내에 흡수하여 대사가 될 때 세포 재생작용, 조혈작용, 면역력 증강작용을 높여줍니다. 채소와 생곡식가루, 과일에는 비타민과 미네랄 등의 필수 영양소가 가득하며 약 2,000 종류가 넘는 살아있는 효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만일 불로 조리한다면 이런 영양소들은 많이 파괴되고 맙니다. 세포가 새로운 건강한 세포로 바뀌도록 도움을 주므로 체질 개선이 되고 건강해지며 젊어집니다. 병적인 사람들의 체질은 대부분 산성인데 채식을 하게 되면 약 알칼리성으로 바뀌어 건강한 체질이 됩니다. 채식 속에는 섬유질은 위나 장의 운동을 촉진시켜 소화 흡수, 배설작용을 좋게 하고 습관적인 변비가 근본적으로 치유됩니다. 채식은 창자 내에 해로운 세균을 억제하고 우리 몸에 유익한 미생물을 배양시켜 줌으로써 결과적으로 살균, 해독, 항암, 면역작용을 증강시킵니다. 혈액 내에 콜레스테롤과 같은 노폐물을 배설시켜 정상화시킴으로써 고지혈증, 동맥경화, 고혈압, 심장병 등 혈관성 질환의 당뇨 근본 치료에 특효가 있습니다. 채식은 특히 눈빛과 피부를 맑게 하고 탈모를 근본적으로 치료해주는 최상의 미용법입니다. 채식은 아토피, 알레르기 비염, 관절, 류머티즘, 자가면역질환과 같은 난치병을 근본적으로 낫게 해주는 훌륭한 자가치유법입니다. 아침 식사는 생야채즙, 야채 과일 발효액이나 생강차 한두 잔 정도로 마십니다. 점심과 저녁 식사는 잎과 뿌리를 곁들인 생야채, 미역이나 다시마와 같은 생해조류, 현미와 잡곡으로 만든 생곡식가루, 견과류, 과일 등을 주식으로 합니다. 불로 조리하지 않은 생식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채식과 생식을 통해 장 건강을 지켜보세요. 이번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